생존 우선순위 Survival Priority 2025년 11월 2일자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25 배속을 보시기 바라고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편집 내용입니다. 소리내어 읽어서 이해하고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2005년 20년 전 미국 부시 대통령, 러시아 푸틴이 보이고 일본 고이즈미 총리가 보인다. 중국의 후진타오도 보인다. 후진타오. 그 다음에 고이즈미 총리, 그 다음에 부시 대통령이 보이죠. 노무현과 부시가 그때 친해진 모양이다. 마치 후견인처럼 뒤에 서 있다. 노 대통령 추모식에 부시가 또 초청이 돼서 왔었죠. APEC 경주선언, 혁신을 통해 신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성장 과실을 고루 나누는 포용적 성장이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다. APEC AI Initiative도 채택했다. 모든 회원이 AI 전환에 참여하고 혜택을 함께 누리기 위한 정책 방향을 담았다. 혁신을 통한 경제 성장, 민간과 정부, 학계와 협력 촉진, AI 인프라 투자를 강조하고 있다. APEC 인구구조 변화 대응 공동 프레임워크도 채택했다며 저출생 고령화로 인한 인구구조 변화를 대응하기 위한 정책을 제시하고 있다면서 회복력 있는 사회를 위한 경제 시스템 구축, 기술 혁신 통한 보건 및 돌봄 서비스 강화, 미래 노동 수요에 대응하는 인적 개발 등의 협력 방안이 제시됐다. 여기까지 읽고서 생각은 저출생 고령화로 인한 인구 감소는 뉴 노멀이다. 이것을 전제로 국가 전략을 짜야 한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번에 채택한 세 개의 문서가 향후 APEC이 나아갈 길을 분명히 제시할 것이라고 자부한다. 대한민국은 앞으로도 APEC 발전과 아태 지역 번영을 위한 여정에 함께하겠다. 맨 앞에 대문 사진에 대해서 쭉 소개하는 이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이 대통령 시진핑의 의장국 넘기며 2025년 APEC 폐회 선언. 한반도 평화가 아태 번영의 필수 조건, 대승적 선제조치 지속. 시진핑 세계 경제 후퇴, 아태 공동체 만들어야 의장국 수임. 이 대통령은 폐회 선언에 앞서 이번 정상회의 주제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지속가능한 내일의 기본적 토대가 바로 평화라고 생각한다며 평화가 뒷받침돼야 우리의 연결이 더욱 확대되고 혁신 동력이 극대화돼 모두 함께 누리는 번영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강조했다. 이 사진을 표현했는데요. 미국 베센트 재무장관이 보입니다. 이 사람은 누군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폐회 기념사진 찍을 때 다카이치 총리와 악수하고 인사하는 그런 사진을 게재했네요. 트럼프 대신 베센트 재무장관이 남아 있었다. 트는 힘을 통한 평화를 일본 해군기지 요코스카에서 내걸었죠. 그게 틀린 겁니다. 일본은 2031년 의장국인데 내년이 2026년이니까 중국에서 열리고 5년 후에 일본이 담당하게 되겠네요. 매년 돌아가면서 각국이 주최를 하게 되겠죠. 핵추진 잠수함 승인에 안정 해치지 말라. 핵잠수함 한화오션 제재 속 한중 시대 흐름 맞춰 공동번영. 미국 한화오션 자회사 제재 민감 현안 산정. 이재명 대통령이 1일 경주 아시아태평양 협력체 정상회의를 계기로 열린 한중 정상회담에서 현재 한중 경제협력구조가 수직적인 분업구조에서 수평적인 협력구조로 변화하고 있다면서 양국 간의 호혜적인 협력관계도 시대의 흐름에 맞춰 더 발전해 나가야 될 것이라고 했다. 특히 한반도 평화를 위해 대북 문제와 관련한 중국의 적극적인 역할을 요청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은 공동 관심사에 대한 깊이 있는 의견을 교환할 용의가 있다고 답했다. 두 정상 모두 지방자치단체장에서 국가지도자로 성장했다면서 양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한중 관계의 실질적 성과를 만드는 좋은 토대가 될 것이라고 했다.
여기까지 읽고서는 중국과 맞먹겠다는 의지로 들립니다. 시 주석은 한중 관계를 이사갈 수 없는 중요한 가까운 이웃이자 뗄래야 뗄 수 없는 협력 동반자라고 표현한 뒤 수교 33년 이래 양국이 사회 제도와 이데올로기적인 차이를 뛰어넘어 각 분야의 교류와 협력을 적극 추진함으로써 서로의 성공을 도와주면서 공동 번영을 이뤘다고 했다. 이어 중한관계의 건강하고 안정적인 발전을 추진하는 것이 양국 국민의 근본적인 이익에 부합하고 시대의 흐름에 순응하는 정확한 선택이라고 했다. 시 주석은 한국과의 관계에서 연속성과 안정성을 유지하고 있다면서 중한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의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발전을 추진함으로써 지역의 평화와 발전을 위해 더 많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겠다라고도 했다. 이 대통령도 회담에 앞서 기자회견에서 현재 한중 관계가 외형적으로는 특별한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관계가 완전히 정상화되어 있거나 회복됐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태라면서 단순 회복을 넘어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협력의 길을 다시 찾아야 한다고 했다. 우리 정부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도 민감한 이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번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 대통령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허용 요청을 승인한 직후 중국 정부가 불편한 기색을 드러내서다. 코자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지난달 30일 중국은 한미 양국이 핵 비확산 의무를 성실히 이행하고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해치는 행동을 하지 않길 바란다고 했었다. 요 사진은 그 한중 정상회담의 시진핑 쪽 사진인데 옆에 왕이 부장이 보이네요. 이유가 불러가지고 시진핑 올 때 안 올 것처럼 느껴졌는데 왕이가 날아와 배석해 있는 것이 보이네요. 이번에 한마디도 안 하고 열심히 옆을 지켰습니다. 한중 첫 정상회담 통화스와프 포함 7건 양해각서 체결. 회담을 마친 뒤 양국은 양해각서 체결 교환식을 가졌는데 실버 경제분야 협력, 혁신 창업 파트너십 프로그램 공동 추진, 2026년에서 2030년 경제협력 공동계획 등 7건이 체결됐습니다.
관계 복원과 경제협력 재가동에 초점이 맞춰졌을 것. 특히 중국의 희토류를 비롯한 핵심 원자재 공급망 안정과 한중 자유무역협정 2단계 협상 조기 타결 방안도 의제에 포함됐을 가능성이 큽니다. 관광교류 확대와 비자 면제 유지, 한류를 제한하는 한한령 해제 등 문화 콘텐츠 분야 교류 정상화 방안도 논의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확인되지 않은 예측 보도라고 생각은 드는데요. 한중 70조 원 규모 원위안 통화스와프 체결, 한중관계 전면 복원이라고 보도가 나왔습니다. 위성락 한중 정상 한반도 비핵화 문제도 논의했다. 또 한중 양국은 고위급 정례소통 채널을 가동하기로 했고 공급망 안정화를 위한 협력도 강화하기로 했다. 양국 간 인적교류 활성화를 위해 상호 방문 편리화 조치도 검토한다. 한반도 평화 안정을 위해 협력하겠다는 뜻을 표현했다고 설명했다. 다만 위 실장은 이날 구체적인 비핵화 방안을 논의한 건 아니라고 밝혔다. 여기에서 느끼는 것은 중국은 북한의 입장을 고려했다고 보여집니다. 최근 합의한 한미 관세 협상의 팩트시트에 대해서는 세부적 문안을 조정하고 있다며 그동안 상황이 진전되거나 새로운 이슈가 가미됐거나 하는 게 있다. 여기에서 얘기를 직접 들어본 거는 이걸 우파지향적인 지인들의 얘기는 문서화하기 전에는 관세 협상은 실패했다고 주장하는데 우파 유튜버들의 말을 그대로 읊고 있습니다. 어떤 그 정상끼리의 그 협상은 그 크게 그 대강의 그 줄거리는 변동이 되는 게 아니지 않느냐. 그런 의미에서 관세 협상은 일단은 그 성공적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상식적 아니겠어요? 이거는 꼬투리 짚고 그 가랑이 잡고 무너지는 그런 그 못난 모양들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카드를 내놨는데 뭐 파안대소 정도 했다고 그러는데 무슨 내용인지 모른다고 보도가 돼 있어요. 제 생각에는 아마 청황제 옷을 입은 시진핑, 시황제 그 애니메이션 그런 그림을 보여주지 않았겠느냐. 그 왕이도 그 웃는데 참 노인네가 돼가지고 점잖게 웃고 있죠. 뭐 이렇게 되는데 제 생각에는 분명히 그 시황제 옷을 입은 것을 보여줬을 것 같아요.
트럼프에 사과한 캐나다 총리, 경주서 반관세 광고 사과했다는 거. 혐중이 선거 전략, 국민의힘은 집권을 아예 포기했나? 선거 전략이 된 혐중, 패배로 가는 지름길이다. 내용은 안 가져왔습니다. <clears throat> 반중을 할 거는 반중하더라도 혐중 시위 같은 거는 오히려 득이 아니 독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이 임박한 인구 붕괴. 7월 백서에서 3명의 경제학자는 수십 년에 걸친 패턴에서 눈에 띄게 벗어난 2025년에 더 많은 외국 태생의 사람들이 미국을 떠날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했습니다. 지난 9월 국토안보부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재임 복귀 이후 바이든 행정부 하에서 추방 속도의 3배가 넘는 40만 명을 추방했으며 의회와 하나의 큰 아름다운 법안 덕분에 추가 집행 노력에 수십억 달러를 더 지출해야 한다고 자랑했습니다. 알 수 없는 수의 사람들이 강제로 쫓겨나지 않고 자발적으로 나라를 떠났습니다. 50년 만에 처음으로 마이너스 순 migration 트럼프는 8월에 트루스 소셜에서 선언했습니다. 진정한 신자들에게 미국 우선주의는 최근의 추세가 할시온 시대로의 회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화적 군사적으로 이민은 순 마이너스를 기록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호황기였던 수십 년 동안 순이동은 20세기 초 엘리스 아일랜드 시대에 비해 낮았지만 여전히 긍정적이었습니다. 인구조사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역사상 이주가 순 마이너스였던 유일한 10년은 대공황 시기인 1930년대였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토착주의는 트럼프를 두 번이나 대통령 집무실로 데려갈 만큼 정치적으로 강력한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순이동을 당분간 제로로 낮출 수 있을 만큼 강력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경제 성장률이 낮아질 뿐 아니라 인구 감소로 인해 떠오르는 미국이 줄어들 것입니다. 서류 미비 근로자의 해고가 건설 고용의 장기적인 감소로 이어졌습니다. 그 결과 주택 건설이 줄어들고 저자들에 따르면 집값이 상승했습니다.
농업, 제조업 및 기타 많은 자본집약적 산업에서 고용주는 더 많은 현지 근로자를 고용하는 대신 장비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임금이 상승하면 일부 예비 창업자들은 비용을 증가로 인해 좌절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지 않기로 선택합니다. 이것은 적어도 미국 원주민들, 요거는 제가 생각한 건데요. 여기서 얘기하는 원주민은 인디언 원주민이 아니고 노예 해방 후 흑인 포함한 미국인을 원주민으로 한다는 것을 어디서 읽었습니다. 더 잘 살게 할 것이라는 생각도 터무니없습니다. 미국이 전에 시도한 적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이죠. 1921년 부통령 당선자인 켈빈 쿨리지는 생산보다는 파괴를 염두에 둔 외계 산업 노동자가 우리 산업을 위협하는 것처럼 모방되지 않은 외계 아이는 우리 아이들을 위협합니다. 외계라고 번역이 됐는데 원어를 찾아보니까 분명히 에일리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명시적인 우세강을 빼고 사전을 단순화하면 쿨리지의 주장은 트럼프의 경고와 비슷합니다. 미국 역사에서 이민에 대한 적대감은 대략적인 주기를 따릅니다. 외국 태생 인구의 비율과 원주민들 사이의 경제적 안정감에 비례하여 증가합니다. 대공황 기간 동안 농장, 육류 포장 공장, 철도에서 바람직하지 않은 일자리를 채운 멕시코 노동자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미국 시민들을 격분시켰다고 비난을 받았습니다. 멕시코의 노동자 40만 명 이상 일부 미국 시민권자가 해고되거나 강제로 자가추방당했습니다. 그러나 경제학자 이종관, 지오바니 반니 페리, 바실 야세노프가 남아있는 결과를 조사한 결과 멕시코 송환율이 높은 지역일수록 고용률이 약간 낮고 임금이 낮은 좌파 원주민에게 더 나쁜 결과를 초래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자, 멕시코 노동자들이 넘어갔는데도 왜 임금은 안 오르냐? 그렇다는 게 현실적으로 나왔다는 것 같네요. 농장들은 대신 가능한 한 기계화된 기술을 활용하여 대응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도 계절 노동자로 멕시코 그 영화에도 나오지만은 미국으로 가서 계절 노동을 했다가 다시 돌아오는 그런 가족들의 삶의 그 영화가 있습니다. 대신 그 미국은 자동화, 기계화, 대형화 이런 거로 해결을 했다는 얘기로 이해가 됩니다.
이러한 혼란은 더 넓은 경제에 파급될 것입니다. 저숙련 노동자들은 보수가 높은 고숙련 노동자들과 상호 보완적입니다. 한 추정에 따르면 미국에서 830만 명의 미등록 근로자가 있습니다. 피터슨 국제경제연구소의 한 계산에 따르면 트럼프가 두 번째 임기 동안 모든 경제 성장을 추방할 수 있다면 이전에 예상했던 모든 경제 성장을 제로로 만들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한 이유로 그러한 추방 운동의 막대한 비용은 말할 것도 없고 트럼프는 그렇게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전체 경제 효과가 부정적일지라도 일부 혜택은 정치적으로 중요한 한 그룹, 즉 노동자 계급 출신의 원주민 남성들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이것은 백인 블루 칼라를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정책은 전체 경제를 악화시키지만 선호하는 좁은 선거구에 혜택을 주는 대통령의 무역 제한 논리를 반영합니다. 헝가리와 일본과 같은 이민 기피 경제의 예는 다른 방식으로 적절할 수 있습니다. 둘 다 인구 감소를 겪고 있습니다. 향후 5년 동안 이주가 거의 제로에 머물러 있다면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출생 여성의 평균 출산율은 현재 약 1.5명으로 여성 1인당 출산 대체율인 2.1명보다 훨씬 낮습니다. 출산 대체율이라는 게 2.1명은 나야 현재 인구가 유지된다는 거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수년 동안 한국은 출산율을 높이기 위해 아기 보너스, 넉넉한 육아휴직, 심지어 자녀가 있는 가정을 위한 우대 모기지 금리까지 도입해 왔습니다. 그러나 현재 여성 1인당 출산율이 0.75명으로 대체 수준에 훨씬 못 미치고 있다고 끝을 맺었습니다. 이런 뉴스를 읽으면서 자발적 원주민 이주자들, 미국에서 가능하면은 이제 그 백인 여성들 또 뭐 남성도 뭐 나쁠 건 없죠. 우리가 그 국제 결혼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한국으로 오기를 바랍니다. 또 미국의 그 연금으로 사는 노인네들도 미국 물가보다는 그 연금을 가지고, 연금은 계속 나오는 거니까 한국으로 오셔가지고 소비 생활을 적절히 하셔도 좋지 않겠냐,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 한국으로 오세요. 근데 이제 노인네들만 오시면 안 되고 젊은 여성 백인들이 많이 와 주셔가지고 한국 남자들하고 결혼해서 인구를 좀 더 애기들을 낳으면은 더 이쁜 애기들로 나오지 않겠냐, 이런 생각도 하게 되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